그래서 평소엔 어떤 일 하고 계세요?
어떤 일? 그냥 평범한 사무직인데. 내 이름은 후루야 슈지. 인생 첫 캬바레에 온 스물다섯 살 직장인이다.
사무직이란 건 컴퓨터 만지는 일이죠? 멋지다.
멋지다고?
네.
아, 멋의 기준이 너무 낮은 거 아냐?
취미는 뭐예요? 쉬는 날엔 뭐하고 보내세요?
영화 보는데.
너무 근사하다.
근사하다고? 어벤땡스 같은 영화 보는데 그게 근사한가? 안 되겠어. 명백하게 칭찬할 걸 전제로 대답이 돌아오니 조금 부담스러운걸. 그걸 이해하지 못한 채 이 공간을 순수히 받아들일 수 없었다. 나 같은 남자가 어쩌다 이곳에 오게 됐냐면 <laughs> 팍팍 마시라고!
마지막 씨 최고! 너무 멋져요.
그가 바로 범인이다. 딱 봐도 캬바레를 캬바레답게 충분히 즐기고 있는 저 사람. 내 상사인 마지마 씨한테 난 반강제로 끌려온 것이다.
하, 유이, 이 사람 나도 버거워. 어쩌냐, 나도 좀 그렇던데. 그냥 에라 모르겠다 하고 걔 데려올까?
뭔가 옆에서 작전 회의가 이루어지고 있는 모양이다. 그냥 못 듣는 척하자. 이런 손님이라 미안해. 나도 진상인 거 알고 있어.
그럼 부탁해. 네, 네. 저, 저기...
응?
마, 마도카라고 해요. 옆에 앉아도 될까요?
네, 그러세요.
저, 저기, 그게... 오, 오빠는 이런 곳 자주 오세요?
아, 아니요. 오늘은 상사 따라온 거예요.
그, 그렇군요. 그럼 좀 힘드시겠네요.
네? 아, 그렇죠.
그, 그럼 억지로 말 맞추지 마시고 상사가 만족할 때까지 여기서 가만히 있으면 어떨까요?
음, 어라? 얜 좀 괜찮은 것 같은데.
호, 혹시 술 못하시면 물 가져올 테니 편하게 말씀 주세요. <laughs>
하나 씨는 안 마셔도 돼요?
전 괜찮아요. 여기 앉은 것만으로 감사한걸요.
어...
어, 혹시 불쾌하시면 바로 말씀 주세요. 다른 사람과 바꿔드릴게요.
아니요. 당신이 좋아요.
네?
아, 아니요. 당신이어야 해요.
저, 정말요?
네, 마시고 싶은 거 시키세요. 모처럼 앉으셨으니.
그, 그치만 억지로 오신 분께 잔을 받긴...
괜찮아요. 어차피 마지막 씨 돈이니까요.
정말 괜찮을까요?
애초에 본인이 마음껏 시켜 내가 쏜다! 라고 호언장담했으니 뭐 비싼 술은 당근 안 시키겠지만. 음...
저기...
응?
그, 괜찮으신가요? 저희 쪽에서 멋대로 아가씨를 바꿨는데.
네, 괜찮아요. 그대로 계셨으면 해요.
그, 그치만 전 아까부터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었는걸요? 가끔 슈지 씨의 말에 고개만 끄덕이기만 하고 한마디도 안 했잖아요.
그걸로 괜찮아요. 하나 씨랑 같이 있으니 마음이 편하네요.
어?
억지로 말하지 않고 페이스에 맞게 천천히 술을 마실 수 있다. 그렇다 해도 완전히 침묵인 것도 아니다. 내가 말하고 싶을 때 조금 말도 꺼내준다. 이 밸런스가 내겐 딱 맞다. 솔직히 하나씨가 오기 전까진 전혀 즐겁지 않았는데 덕분에 지금은 조금 여유가 생겼어요. 그래서 감사... 어? 아, 아 하나씨?
그, 그런 말 들은 적 처음이에요.
그, 그래요?
네, 일도 사생활도 같이 있으면 힘 빠진다는 소리만 항상 듣거든요. 자리에 앉으면 아가씨 바꿔달라는 소리만 듣고.
아, 그렇군. 이 사람은 오기 전에 다른 아가씨들이 에라 모르겠다라고 한 건 그 뜻이었군. 그녀는 이 가게에서 가장 인기 없는 아가씨인 모양이다.
그, 그래서 정말 기뻐요. 제가 상대해도 즐겁게 계시는 분이 계실 줄이야.
뭐 사람에 따라 취향은 제각각이니까요. 저한텐 적어도 지금까지 만난 사람 중에 하나씨가 최고예요.
기뻐요.
<laughs> 이렇게 기뻐할 줄이야. 뭐 거짓말은 아니니까.
저 계속 독신으로 살려고 했는데 슈지 씨와 함께라면 행복한 결혼 생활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 결혼할까요?
네?
제법인걸. 영업이라 해도 본심이 나올 뻔했어. 역시 캬바레에서 일하는 사람은 다르다. 뭐 영업 멘트지만 굳이 분위기를 깰 필요는 없으니 나도 농담으로 받아쳐서 분위기를 띄워볼까?
저, 정말 저 같은 사람이랑 괜찮으세요? 아!
응?
마지마 씨, 괜찮으세요? 웨, 웨이터, 얼른 닦을 것 좀.
아...
저, 저기...
아...
가만히 내둬도 되나요? 상사분이 위험해 보이는데.
괜찮아요. 저 사람은 늘 저래요.
그거 정말 괜찮은 건가요?
결국 그 후 난 만취한 마지마 씨를 억지로 택시에 태워 집에 보냈다. 아, 이런 정말 힘든 하루였어. 마지마 씨와 같이 마시면 두 번 중 한 번은 이런 식으로 내가 귀찮은 일을 떠안게 된다. 하지만 그걸 감안해도 사람이 좋으니 나도 계속 받아주는 거긴 하지만. 응? 하나 씨잖아.
오늘은 슈지 씨와 만나서 정말 기뻤어요. 조만간 또 만나고 싶어요.
저, 정신 차려. 나도 모르게 순간 한 번 더 가볼까 생각해버리고 말았다. 분명 좋은 사람이었지만 사적으로 만나면 반했을 테지만 어디까지나 캬바레에서 일하는 아가씨야. 이 연락도 영업 멘트겠지? 이런 게 로맨스 scam 이런 거겠지? 절대 진심으로 받아들이면 안 돼. 그래도 답장 정도는 해주자. 가, 가진 않을 거다 절대로.
슈지 선배.
왜?
캬바레 가셨다면서요?
끌려간 거야.
아가씨들을 마구 교체하셨다면서요?
그쪽에서 멋대로 바꾼 거거든.
어...
왜? 너랑 무슨 상관이야?
그건 좋지 않아요. 접객은 저도 할 수 있어요.
괜찮아, 하지마. 다음 주 월요일 회사에 출근하자 어째서인지 내 후배 여직원인 이카리 코토네가 잔뜩 화가 난 채로 내 자리에 찾아왔다. 근데 내가 거기 갔다 온 건 어떻게 알았어?
마지마 씨가 말했어요.
예, 본인이 억지로 끌고 갔으면서.
그 선머슴을 드디어 캬바레 데뷔시켰다며 기뻐하시던데요.
무슨 숙제도 아니고.
그러다 다음엔 더 야한 가게 데려가는 건 아닐지 전 매우 걱정돼요.
왜 네가 그걸 걱정하는지 모르겠지만 걱정 마. 나 그런데 별로 안 좋아해.
그치만 연락처도 교환했다면서요.
그건 또 어떻게 알았대?
마지마 씨가 알려주셨어요.
그 사람 그 상태에서도 다 기억하고 있었다니. 내가 하나씨랑 연락처 교환하는 모습도 잘도 봤군.
그래서 지금도 연락하고 있는 거죠?
뭐 그쪽이 먼저 보내니까.
속고 있는 거예요, 선배는. 그거 영업 메일이에요.
나도 알아.
아무리 좋아한다고 또 만나고 싶다고 해도 그런 걸 속아서 다시 가면 안 돼요? 어? 에? 알고 있었어요?
걱정 마. 이제 갈 일 없으니까.
정말요?
그래, 정말이야. 근데 애초에 왜 네가 그걸 신경 쓰는 거지?
어.
내가 캬바레에 빠지던 딱히 너랑 상관없잖아.
상관 있어요.
왜?
그건 그, 그 그래요. 만약 선배가 캐바레에 빠지면 저랑 같이 어울려주지 않을 테니까요.
그럴 리 없어.
있어요. 오늘도 저 일하다 실수한 거 선배가 위로해주셨으면 해서 같이 마시러 가자고 말하려고 했거든요.
정말 위로받으려고 마시자는 거야? 그냥 공짜 술이 마시고 싶은 게 아니라? 그렇군. 소중한 지갑에 돈이 다른 곳으로 새는 건 못 참지.
뭐, 그, 그렇죠.
나쁜 녀석.
아, 아무튼 오늘 마시러 가요. 절 위로해주세요.
그런 거 치곤 기운이 넘치는데?
절 위로해주세요.
네네. 그렇게 퇴근 후.
자, 그럼 어딜 가볼까요?
어디든 상관없지만 좀 떨어져서 걷지 그래.
뭐 어때요? 귀여운 후배가 이렇게 붙어있는데요?
아, 녀석. 예전부터 늘 가깝다니까. 코토네는 누구에게나 이런 식이다. 밝고 친절해 자연스레 주변을 밝게 만들어준다. 덕분에 회사에서도 인기가 많다. 나랑은 완전히 반대일 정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별히 나한테만 친한 척하는 건 왜지? 뭐 내가 사수라서 그런 거겠지만.
방금 뭐라 했어요?
아무 말도 안 했어.
맞다, 선배. 저 오늘 고기 먹고 싶어요. 고기.
그러니까 뭐든 괜찮으니까 가고 싶은 곳 가자고.
슈지 씨? 그, 그분은 누구세요?
하, 아, 하나씨?
선배, 누구예요, 이 사람? 누구세요? 슈지 씨, 저랑 결혼하자고 하셨잖아요. 결혼? 이 사람과 결혼하자고 약속했었어요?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누구냐는 말 좀 그만해봐.
아, 그게 에, 설명해줄게. 일단 이 사람은 저번에 간 캬바레에서 만난 아가씨 하나씨야.
그럼 당신이 선배를 홀리게 한 사람이군요? 저, 전 그런 적 없어요. 전 슈지 씨랑 그...
그리고 이 사람은 회사 후배인 이카리 코토네 씨예요.
그냥 직장 동료인가요? 아니거든요. 회사라는 벽을 넘어 아주 깊은 연으로 얽힌 파트너죠. 그런 거였나요?
뭐? 대화가 점점 이상해지고 있어.
너무해요. 전 드디어 절 좋아하는 사람을 만났다고 생각했는데.
저기...
설마 당신 진심으로 선배한테 반했어요? 혹시라뇨? 슈지 씨가 저랑 결혼하고 싶다고 했어요.
아, 뭐 그랬나?
진짜 했어요?
영업 멘트인 줄 알고.
그렇군요. 여, 영업이요? 상황은 대충 알겠어요. 저도 갑작스러워서 믿진 않지만 아무래도 당신은 영업이 아니라 한 명의 여성으로서 진심으로 선배를 좋아하는 것 같군요. 맞아요. 그럼 저랑 승부해요. 네?
뭐라고?
이제부터 선배랑 술 마시러 갈 예정인데 저랑 당신 둘 중 누가 먼저 쓰러질까요? 먼저 쓰러지지 않은 사람이 선배를 갖는 거예요.
아, 자, 잠깐만.
저한테 맡겨주세요, 선배.
어?
혹시 선배도 진심으로 반한 건 아니죠? 그럼 술에 취하면 대부분의 일은 유야무야 넘길 수 있죠.
엄청난 작전이군.
으, 정말 최악이에요. 이 사람 너무 약한데요?
아, 이자카야에 들어가자마자 하나 씨는 맥주 한 잔을 마시자마자 취하고 말았다.
네, 맞아요. 술 약한 게 뭐 잘못인가요? 말주변도 없고 술도 못하고 이러니까 지명해주는 손님이 없는 거라고 말하고 싶으신가요? 지명 못 받는군요.
그렇다더라. 하나 씨.
마도카예요. 하나사키 마도카. 제 이름이에요. 술술 불어버리네요.
그러게.
진심으로 선배를 좋아하는 것 같네요.
아무래도 그런 듯하다. 아무리 영업이라고 해도 본명을 밝히진 않을 테니. 애초에 사적으로 손님과 얽혀 울다니 말도 안 돼.
슈지 씨를 믿었는데 다른 여자랑 몰래 꽁냥거리고 있었다니 너무해요.
꽁냥거리진 않았어.
러브러브해서 미안해요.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이 녀석은 날 도와주고 싶은 건지 괴롭히고 싶은 건지 어느 쪽이지?
역시 이래서 남자는 어려워요. <laughs> 남자는 어렵다면서 왜 캬바레에서 일하세요? 친구가 추천해준 것뿐이에요. 전 예전부터 남들과 말을 잘 못하는데 특히 남자를 어려워해서 그걸로 고민하고 있었거든요. 그걸 친구한테 털어놓으니 캬바레에서 일하면 나아질 수 있다고 해서. 털어놓을 상대를 잘못 고르신 듯.
음, 완전 잘못된 해결책 같은데.
남자는 어렵지만 언젠가 저도 행복한 결혼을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열심히 캬바레에서 일한 거죠. 노력하는 방향이 잘못된 듯?
아, 결정사 같은 곳에 등록하는 게 나았을 텐데.
캬바레 일하면 이상한 손님도 있어서 남자가 더더욱 싫어지고 마침내 발견한 운명의 사람에겐 배신당하고 이제 더는 못하겠어요. 배신은 좋지 않아요.
너 누구 편이냐? 애초에 난 배신한 적 없어.
일단 캬바레는 관두세요. 네, 근데 그럼 일할 곳이 없는데요.
음, 마도카 씨 면접은 잘 못 볼 것 같으니 어려울 것 같긴 하다.
그럼 우리 회사에서 일하는 건 어때요?
어?
저랑 선배 추천이면 어느 정도 쉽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건 그렇지만...
부탁드려요.
아!
이대로라면 저 노숙자가 될 거예요. 배신한 것에 대한 사죄의 표시로 제발요.
배신한 적은 없지만 알았어요. 그리하여
오늘부터 함께 일하게 된 하나사키 마도카라고 합니다. 저, 잘 부탁드려요.
생각했던 것보다 채용이 순조롭게 진행돼 무사히 마도카 씨는 우리 회사에서 일하게 되었다. 이럴 때 코토네의 인망이 꽤나 도움이 되는군. 제가 마도카 씨 사수가 됐으니 일하다 궁금한 게 있으면 물어보세요.
알겠어요.
근데 넌 여기 왜 있어?
감시 역할이에요.
웬 감시?
으, 첫날부터 죄송해요.
걱정 마. 이미 예상했던 부분이니까.
선배가 잘못 가르친 거 아니에요?
넌 또 여기 왜 있어?
감시 중이죠.
네가 시어머니냐? 지금은 점심시간. 마도카 씨와 같이 밥 먹으며 오전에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려고 했으나 당연한 듯 코토네도 끼어들었다. 음...
흥, 갑자기 왜 아무 말이 없죠?
밥 먹을 땐 입 벌리면 안 되지.
초딩 같은 말씀을 하시네. 제, 죄송해요. 잡담을 잘 못해서.
신경 쓰지 마. 난 조용한 게 좋아.
역시 우리 회사 침묵 왕이네요.
이상한 별명 붙이지 마. 응? 왜 그래?
어, 아니요.
음...
두 사람 잘 어울린다. 역시 슈지 씨도 이런 밝은 사람이랑 같이 있는 편이 즐겁겠지? 선배, 퇴근해요. 어?
아, 미안. 잠깐 마도카 씨 좀 보고.
안 돼요. 오늘 저랑 마시기로 했잖아요.
너랑 며칠 내내 마셨잖아. 곧 끝낼 테니 기다려.
흠.
마도카 씨.
네? 슈지 씨?
벌써 퇴근의 시간인데요.
그게 오늘 실수했던 거 다시 보려고요.
그랬어요?
네. 모두에게 패 끼치면 안 되니 조금이라도 더 많이 연구를.
아...
아, 서, 설마 이것도 민폐려나요?
아니요, 그건 아닌데. 훌륭해. 서툴지만 성실해. 말주변이 없어도 올곧다. 그녀의 행동은 앞뒤가 맞다. 캬바레라는 앞뒤가 다른 모순된 공간에서 그녀는 항상 같았다. 멋진 사람이다. 미안하지만 오늘은 일찍 사무실에 사람이 없어지니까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아, 죄송해요.
사과하지 않아도 돼. 혹시 모르는 거 있으면 또 내가
선배, 빨리요.
알려줄게. 그럼 내일 봐요.
네, 네. 자, 어서 가요. 오늘은 회 먹고 싶어요.
너 이제 터치 좀 하재.
싫어요. 제 월급 쥐꼴이라고요.
나랑 거의 비슷하잖아.
어... 그럼 초밥 먹으러 가요. 초밥.
싫어.
오마카세 초밥으로.
더 싫어.
나, 난 대체 뭐하고 있는 거지? 어째서 이렇게 스토커 같은 짓을. 슈지 씨가 누구랑 둘이 있던 나랑은 상관없는 일인데. 그래, 나만 좋아했는데. 그 말도 진심이 아니었잖아. 그치만 나도 모르게 신경 쓰여서 발이 그만... 어, 어라? 잠깐만. 점점 주변 건물들의 분위기가 이상해지고 있어.
응? 코토네, 여긴 호텔 거리야.
어? 으? 어느새 이런 핑크핑크한 세계에?
뭐 하는 거야? 돌아가자.
아, 설마 기대하셨어요?
아니, 전혀.
정말요?
반대로 내가 들어가자라고 하면 뭐라고 할 건데? 그게 더 곤란하지 않아?
상관없어요.
뭐...
선배가 말하면 완전 오케이죠. 농담하는 거 아니에요. 저 진짜 선배 좋아해요.
알고 있어. 알고 있으니까 제대로 이렇게 말하는 거야.
전 안 되나요?
그건 아니야. 넌 밝고 재밌고 착하고 좋은 사람이야. 같이 있으면 즐거워. 그치만
돌아가자. 이대로 보면 마음만 더 아파질 거야.
미안해. 너랑 나랑은 그런 사이가 될 수가 없어.
슈지 씨.
난 같이 있어서 즐거운 사람보다 편한 사람을 더 좋아하거든.
어, 그 말은...
음, 나 진심으로 마도카 씨를 좋아하는 것 같아.
아, 역시 그랬군요. 괜찮아요. 어차피 그렇게 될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승부하자고 그랬던 건데.
미안해.
거기!
응?
이제 그만 나오시지 그래요? 결판 났으니까요.
나오라니 대체 무슨... 네? 마도카 씨?
저, 그게... 저, 여기 전리품이요.
뭔 소리야?
이제 알겠죠? 선배는 다른 남자랑 달라요. 제대로 신용할 수 있는 남자예요. 분위기에 휩쓸려 아무 말이나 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요. 하지만 오늘만큼은 분위기에 휩쓸렸으면 했는데.
코토네...
자, 이제 끝. 패배자는 얌전히 떠나드리죠. 저, 잠깐만요. 전 아직... 안녕.
에...
어, 그, 그럼 저도 이만...
잠깐만요!
어?
남의 고백을 엿듣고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가는 건 아니죠.
으...
정말로 절 좋아하시나요? 전 재미없고 별 볼 일 없는 여잔걸요?
그렇지 않아요. 말했잖아요. 마도카 씨는 제가 지금까지 만난 사람 중에 최고의 여자라고요. 전 당신과 함께라면 행복한 결혼 생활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
어, 정말이에요?
응.
그, 그럼 겨, 결혼할까요?
보너스.
그, 그래서 오늘부로 퇴사하게 되었습니다. 입사 삼 일 만에? 선배는 침착한 사람이 좋다고 했지만 가만히 있기만 해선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예를 들면? 큰맘 먹고 벽치기라도 해버려요.
마도카.